자, 이제 처리 구현 기능 갈게요. 네, 처리 구현 기능은 이제 쿼리예요, 쿼리. 자, 쿼리를 하는데, 자, 저희 이번에 볼게요. 화면을 참조하여 시도 지역 코드 쿼리를 작성하래요. 자, 그럼 저희는 만들기 갈게요. 저희 만들기. 자, 쿼리 디자인 가죠. 자, 쿼리를 만들 때 우리가 쿼리 마법사가 있고 쿼리 디자인이 있는데요. 저희가 어디로 갈 거다? 지금은 여기서 우리가 만약 쿼리 마법사는 우리 cross tab query 만들 때나 중복 데이터 쿼리 만들 때나 불일치 검색 쿼리 만들 때 이때 저희가 마법사 쓸 거예요. 물론 이 마법사 안 쓰고도 쿼리 cross tab query나 중복 데이터 쿼리나 불일치 쿼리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쿼리 디자인 가셔갖고 하시면 복잡해 좀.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 나올 때는 여기서 조금 이용한 게 편하고 그 외에는 쿼리 디자인 갈 거예요. 자, 쿼리 디자인 클릭. 자, 보니까 지역 테이블과 시도 지역 테이블을 이용하랬죠. 그러면은 지역 테이블, 지역 보이시죠? 더블 클릭. 시도 지역 있네요. 시도 지역 더블 클릭 하고 닫기 하죠. 그러면은 지역 테이블과 시도 지역 테이블 두 개를 갖다 쓰겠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냐? 보니까 지역 그 결과물 보면서 여러분이 가져다 놓을 걸 끌어놓으면 돼요. 보니까 지역 코드라는 글자 보이시죠? 그 이렇게 테이블 형태 되어 있는 거. 그 지역 코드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역 코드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지역명 필요하네. 그쵸? 근데 지역명은 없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문제를 또 볼게요. 두 번째 삼각형 보니까 지역 코드 왼쪽 두 문자가 시도 코드 일치한 것만 표시하고 지역명 필드는 지역 코드가 00 끝나면은 지역 2만 표시하고 나머지는 지역 2와 시도 지역명을 함께 표시하래요. 야, 지역 코드는 잘 갖다 놨죠. 자, 지역명 갖다 놓으려고 하는데, 자, 지역명은 보니까 지역 코드가 00으로 끝나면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조건이 있죠. 자, 그럼 지역 코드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 볼까요? 자, 그럼 지역 코드 여기 들어왔죠. 자, 이 지역 코드에서 Shift F, Shift를 누르면 F2 또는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확대 축소 또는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작성하기, 뭐 이것을 여러분이 하시면은 여기에 우리가 써야 될 양이 많은데 너무 작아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확대 축소를 하고 넣어줄 거예요. 자, 앞에다 뭘 넣을 거냐면은, 자, 우리가요 여기서 넣을 때 별명을 앞에 놓고 나머지 내용을 뒤에 넣으시면 돼요. 별명 앞에 놓고 뒤에다가 예를 들면 필드명 넣던지 뭘 넣던지 아니면 뭐 계산자금 넣던지 뭐 이런 거 넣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넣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별명이 뭐냐면 우리가 화면에 보여준 이름을 별명이라 그래요. 화면에 지역명으로 보여졌죠.
화면 지역명 보여줬기 때문에 우린 지역명이라고 앞에다 써주면 돼요. 무슨 말이냐? 우리는 이 앞에다가 지역명하고 콜론 이렇게 넣어주면은 지역명 콜론 넣잖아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한번 보면은 실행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앞에 있는 지역코드의 지역명 이름 이렇게 지역명 나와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 쓸 이름이 있죠. 이 쓸 이름을 어떻게 한다? 우리는 제일 앞에다가 넣고 콜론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화면에 보여줄 이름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름 넣고 뒤에다가 콜론 넣고 제가 쓰고자 하는 내용 쓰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함수가 들어가죠. 뭐가 들어가냐면은 지역 코드가 00으로 끝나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지역 코드가 00으로 끝나면은 우리 조건 들어가는 거죠. 조건. 조건 들어가면 거기서 뭐 쓰라는 말 없지만 우리 조건 쓸 거예요. 자, 조건 IIF, if 들어가야 돼요. 조건 나오면 여기 들어가고요. 자, 뭐뭐로 끝나면 오른쪽에 몇 개 갖고 라는 거 있잖아, 함수. 그쵸? 문자열에서 우리가 원하는 오른쪽부터 원하는 개수만큼 갖고 오는 거 라이트잖아요. 자, IIF right하고 두 개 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역코드 앞에다가 이렇게 쓸 거예요. IIF 가로 열고 RIGHT 가로 열고 콤마 얘가 2네요. 2로 끝났을 때 그때 00 두 개이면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만약에 라이트에서 지역 코드에서 오른쪽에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이게 00이냐? 그럼 결국 오른쪽에 두 개 갖고 왔는데 이게 00으로 끝나는 이런 의미 되는 거죠. 자, if if문인데 if문은 if 조건하고 이 조건 넣고 가로, 그러니까 if하고 가로 열고 조건 넣고 창값 콤마 거짓값 있어요. 창값 콤마 거짓값. 창값 콤마 거짓값. 이랬는데 창값은 뭐냐면은 지역 2만 표시하래요. 지역 2만 창값은. 창값에다가는 여기다가 지역 2만 표시하라 이거죠. 그리고 거짓값은 여기다 뭘 쓰냐면은 지역 2하고 그 다음 시도 지역 및 가로 열었네요. 그쵸? 가로 열고 여기다 시도 지역명 이렇게 쓰죠. 이게 쓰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에서 또 문제가 발생해요. 요거 그냥 가로 열면 이게 지금 함수의 가로인지 문자 가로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얘가 문자를 큰 따옴 묶어줘야겠죠. 여기는 문자다. 야도 이렇게 문자를 그대로 보여줘라 하고 큰 따옴 묶으면 문자잖아요. 그쵸? 자, 근데 요거 필드명이죠. 필드명 문자 바로 연결 안 돼요. 뭐가 필요하다? ampersand가 필요한 거. 이렇게 ampersand. 자, 필드명 여기 ampersand 이렇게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ampersand가.
Ampersand ampersand. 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IIF 함수는요. 자, 조건에 맞을 경우 참값을, 자, 조건에 맞지 않을 경우 거짓값을 돌려줘요. 그러면은 쓴 형식은 IIF와 가로 열고 조건 콤마, 자, 참일 때 보일까? 참값, 콤마 거짓값. 자, 참값이란 것은 자, 조건을 만족할 때 보여줄까? 거짓값이라는 것은 조건을 만족하지 못할 경우 보여줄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오른쪽에서 두 개를 갖고 왔는데 00이냐, 00은 왜 00 쓰냐, 이렇게 큰 따옴 묶냐면요. left, right, middle로 갖고 온 값 있죠. 이 값들은 야가 숫자에도 문자로 인식을 해요. 그러니까 left, right, middle로부터 나온 결과물은 이 숫자에도 문자로 인식하기 때문에 우리 큰 따옴표를 묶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역 코드에서 오른쪽에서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이게 00과 같으면은 우리 문제 지역 2로 넣으래요. 즉, 이 조건을 만족하면 참값은 지역 2로 표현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지역 2에다가 시도 지역명을 넣어주라는 거죠. 근데 지역 2에다가 시도 지역명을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로로 묶어서 시도 지역명을 넣어주래요. 그러니까 가로로 묶다 보니까 여기는 뭐냐면은 우리 봤을 때 필드명이잖아요. 문자죠. 필드명과 문자에 ampersand 연결하고 그 다음에 문자와 또 필드명 ampersand 연결하고 또 문자하고 필드명 ampersand 연결하는 거죠. 여긴 띄어쓰기 안 했죠. 그냥 띄어쓰기 하다 관계없어요. 어디 Visual Basic만 정확하게 띄워주면 돼요. Visual Basic에서만 이 ampersand 정확하게 띄워주면 되고 여기서는 우리가 띄도 안 쓰면 관계없어요. 자, 요렇게 하시고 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잘 됐는가 실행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지역 나오고 지역 다음에 이렇게 시도명이 나왔죠. 자, 뒤에가 00 끝나니까 얘는 이렇게 지역명 나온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고 다시 디자인 보기 할게요. 조건이 하나 있네요. 조건이 뭐가 있냐면은 지역 코드에서 왼쪽 두 문자를 갖고 왔는데 이게 시도 코드가 일치하는 것만 표시하래요. 그럼 지역 코드에서 왼쪽에 우리가 두 개만 갖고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넣는 게 편하냐면은 우선 우리가 자, 지역 코드 왼쪽 두 개를 쭉 다 빼오잖아요. 빼와서 요것을 이 여기에다가 왼쪽에다 쭉 열거시켜 놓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 우리가 이제 지역 코드 있죠. 아까 지역 코드에서 Shift F2 눌러갖고 왼쪽에 두 개 갖고 올 거예요. Left 왼쪽 갖고 left 콤마 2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을 거라는 거예요. 지역 코드에서 왼쪽에 두 개를 갖고 와갖고 넣어놔라. 자, 지역 코드 왼쪽에 두 개 갖고 넣으면 이렇게 보이죠, 이게. 자, 이렇게 1, 1이 쭉 보일 거예요. 다 1, 1이네. 왼쪽 두 개 갖고 오니까. 자, 이거랑 뭐 같다? 뭐가 같냐면 조건에다가 시도 코드가 같으면 시도 코드 이렇게 넣는 거죠. 요것만 갖고 올 거예요. 시도 코드만 같을 때. 자, 그래서 제가 조건에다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조건에 시도 코드 이렇게 넣어줄 건데, 자, 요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는 지금 이제 보여줄 것만 지금 찾는 거죠. 아, 선생님 아까 여기 조건했는데 이거 조건했다는 이거 if, if 다 넣었는데 여기 왜 조건했다 여기다 넣어요 이럴 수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밑에 조건에 넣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 값들 중에 위에 있는 이 값들 중에 내가 화면에 보여줄 값만 지금 찾아오는 거예요. 아, 선생님 아까 필드명 그 대괄호 안 묶어도 되지 않았어요? 그것은 어디? 여기 작성할 때 대괄호 안 묶어도 알아 묶어줘요. 근데 여기는 대괄호 안 묶으면 뭘로 한다? 야가 문자를 큰 따옴표 자기 스스로 큰 따옴표 묶어버려요. 우리 지금 큰 따옴표로 해갖고 지역 코드 갖고 있는 게 지역 코드라는 값을 갖고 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IF는 요건 뭐였냐면은 이 값을 바꾸는 거였죠. 우리 수식에는 제일 위에 수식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뭐 우리 필드명 넣는 그쪽에 넣었던 것은 이 전체 값을 쭉 바꿔서 보여주는 거고, 바꿔서 보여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서울로 볼지 강서 이렇게 보여질지 모르잖아요, 컴퓨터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형태를 보여줘라 하고서나 전체를 쭉 보여줄 형태를 넣어준 거고, 여기 조건 넣는 것은 이것은 뭐냐면은 내가 그 값들 중에 골라내서 가져올 것만 조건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조건은 내가 필드 제일 위에다 제목을 넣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 아래 필드 항목이 쭉 보이겠죠. 이 항목들을 어떻게 보일 건가를 정해주는 거고, 여기다 넣는 것은 내가 밑으로 나온 필드 항목 어떻게 보여줄까 정해주는 거예요. 즉 지역만, 지역2만 보일지 아니면 지역2하고 시드 코드가 보일지 이걸 정해주는 거고, 여기 밑에 있는 조건은 이 값들 쭉 있겠죠. 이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걸러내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에다 우리가 넣었을 때는 뭐냐면 이것은 우리 필드 항목을 쭉 열거해서 어떻게 보여줄지, 그 필드 항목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 항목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항목들 이걸 어떻게 보여줄지 쭉 열거해 보여줄 값을 저희가 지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 조건은 예를 들면 이게 항목이 100개야. 100개면은 자, 이 100개 중에 내가 10개만 필요해. 그 10개만 필요할 때 뭘 조건 걸어야겠죠. 그때 거는 게 이 조건인 거예요. 이 조건은 100개 항목, 100개 항목을 내가 어떻게 보여줄지 하고 if로 걸어주는 거고, 여기 조건은 내가 이 100개 항목 중에서 10개만 뽑아올 때 뭘 갖고 기준 갖고 뽑아올지 그 조건을 걸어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문제에서는 이렇게 했잖아요. 지역 코드 왼쪽 두 글자, 지역 코드의 왼쪽 두 글자를 갖고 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썼죠. 지역 코드 왼쪽 두 글자. 이 앞에 선생님, 이 앞에 왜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필드 뭘 했었냐면은 필드명 앞에다가 별명 넣기로 했잖아요. 아니면 별명이 없으면 아예 맨 처음부터 이런 그 필드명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데 저희를 바꾸려면 별명 넣기로 했죠. 근데 얘는 우리가 별명도 없이 그냥 left 함수니까 여기 EXPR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름 특별하게 안 넣으면 야가 이렇게 자기가 알아 묶어줘요. 근데 우리가 신경 왜 안 써도 되냐? 우리는 실행해서 요거 안 보이게 할 거예요. 요건 뭐였냐면 단지 우리 갖고 왼쪽 두 개하고 시드 코드가 일치하는 것만 가져오라 조건을 넣어주기 위해서 걸어준 것 뿐이지 요걸 화면 보이게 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요 표시에 V자 있죠? V자 체크를 풀어줄 거예요, 이게. 그럼 표시에 V자 체크를 풀면은 보이지 않게 하겠다 이거죠. 자, 그리고 실행하시면은 자, 원하는 값들을 나와있는 결과물 보니까 결과물이 조금 틀리네요. 그쵸? 244개 개수는 맞아요. 그쵸? 조건에 따라 개수는 맞아요. 근데 보니까 보인 형태가 틀린 게 뭐였냐면은 지역 코드로 정렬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쵸? 지금 그 지역 코드로 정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거기는 안 나오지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냐? 보기 가서 디자인 보기 한 다음에 지역 코드 있죠? 정렬. 지역 코드 글자 밑에 정렬 있죠? 정렬해서 야는 오름차순으로 하고 실행을 눌러주시면은 우리 형태가 똑같이 나오네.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얘는 결과물처럼 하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지역 코드를 갖고 오름차순 말 없죠. 없지만 여러분 보고 판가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역 코드 밑에 정렬을 눌러서 오름차순까지 바꿔준 다음에 실행해서 결과물이 똑같다. 244개 맞고 순서도 1번, 0번부터 1번, 2번 해갖고 쭉 순서 잘 나왔다. 끝났죠. 그 이제 X표 누르시고 저장할 거나 물으면 A 누르시고 에다가 이름 넣어주면 돼요. 이름이 시도 지역 코드 쿼리래요. 시도 지역 코드라고 넣어주면 되겠다. 자, 확인하시면 되겠어요.